출애굽기 삼십육 장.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명령대로 성소의 예배에 필요한 모든 것을 만들라고 기술과 지식을 주신 사람들과 함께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모세는 브살렐과 오홀리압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손으로 능숙하게 일하는 재능을 주신 모든 사람을 불러들였다. 그 사람들은 일을 시작하고 그 일에 참여하기를 간절히 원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를 만드는 일에 쓰라고 가져온 온갖 예물을 모세에게서 넘겨받았다. 백성이 아침마다 계속해서 자발적으로 예물을 가져왔다. 성소 건립에 필요한 모든 것을 만들던 기술자들이 잇따라 모세에게 와서 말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일을 하는데 쓰고도 남을 만큼 넉넉한데도 백성이 더 많은 예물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진중의 명령을 내렸다. 남자든 여자든 성소 건립에 쓸 예물을 더 이상 가져오지 마십시오.
그 명령을 듣고 백성이 더 이상 예물을 가져오지 않았다. 해야 할 일을 다 할 수 있을 만큼 물자가 넉넉했다. 남을 정도로 넉넉했다. 성막 제작 기술이 있는 모든 사람이 가늘게 꼰 모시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로 열 폭의 천을 짜고 그 위에 그룹천사 문양을 수놓았다.
천 한 폭은 길이 십이 점 육 미터, 너비 일 점 팔 미터였다.
열 폭의 천은 다섯 폭을 옆으로 나란히 이어 한 벌을 만들고 나머지 다섯 폭도 옆으로 나란히 이어 또 한 벌을 만들었다. 나란히 이은 한 벌의 한쪽 가장자리를 따라 청색 실로 고리를 만들고 나란히 이은 다른 벌의 한쪽 가장자리에도 그렇게 했다. 그들은 두 벌의 마지막 폭에 각각 오십 개의 고리를 만들어 서로 맞닿게 했다. 그리고 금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서 그것으로 두 벌의 천을 서로 연결하여 하나의 온전한 성막이 되게 했다. 그런 다음 그들은 염소털로 짜서 만든 열한 폭의 천으로 성막을 덮을 천막을 만들었다. 천 한 폭의 길이는 십삼 점 오 미터, 너비는 일 점 팔 미터였다. 그들은 천 다섯 폭을 나란히 이어 연결하고 나머지 여섯 폭도 그렇게 연결했다. 그런 다음 나란히 이은 천 한쪽 가장자리를 따라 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맞물릴 쪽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었다. 청동으로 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서 그것을 고리에 걸어 하나의 천막이 되게 했다. 그들은 붉게 물들인 가공한 숫양 가죽으로 천막을 덮고 그 위에 돌고래 가죽을 덮어 이를 마무리했다. 그들은 아카시아 나무 널판을 수직으로 세워 성막의 뼈대를 만들었다. 각 널판의 길이는 사 점 오 미터, 너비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로 하고 널판마다 초꽂이 두 개를 만들어 널판을 고정시킬 수 있게 했다. 그들은 모든 널판을 똑같이 만들었다. 남쪽에 세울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은 밑받침 마흔 개를 만들어 널판마다 두 개씩 달려있는 초꽂이를 꽂을 수 있게 했다.
성막의 북쪽도 같은 구조로 만들었다. 서쪽을 바라보는 성막의 뒤쪽에 세울 널판을 여섯 개 만들고 성막 뒤쪽 두 모퉁이에 세울 널판도 추가로 두 개 더 만들었다. 두 모퉁이에 세울 널판은 두께가 위에서 아래까지 두 겹이고 하나의 고리에 끼워 맞췄다. 널판이 여덟 개이고 각 널판에 밑받침이 두 개씩 있어 은 밑받침이 열여섯 개가 되었다. 그들은 아카시아 나무로 가로다지를 만들었는데 성막 한쪽 옆면 널판들에 다섯 개, 다른 쪽 옆면 널판들에도 다섯 개, 서쪽을 바라보는 성막 뒤쪽에도 다섯 개를 만들었다. 널판들의 가운데에 끼울 중간 가로다지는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이어지게 했다. 그들은 널판에 금을 입히고 가로다지를 꿰 수 있도록 금고리를 만들었다. 그리고 가로다지에도 금을 입혔다. 그들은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휘장을 만들었다. 그리고 휘장에 그룹 천사 문양을 짜 넣었다. 아카시아 나무로 기둥 네 개를 만들어 금을 입히고 그 기둥을 받칠 은받침 네 개를 주조했다. 그들은 성막문을 가릴 막을 만들었는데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보시실로 수를 놓아 만들었다. 아카시아 나무로 기둥 다섯 개를 만들고 금을 입혀서 뼈대로 세우고 막을 칠 수 있게 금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을 받칠 청동 밑받침도 다섯 개 만들었다. 출애굽기 삼십칠 장. 브살렐은 아카시아 나무로 궤를 만들었다. 길이 일 점 일이 미터, 너비와 높이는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게 만들었다. 궤의 안과 밖에 순금을 입히고 그 둘레에 금테를 둘렀다. 금고리 네 개를 주조하여 궤의 네 다리에 달되 한쪽에 고리 두 개, 다른 한쪽에 고리 두 개를 달았다. 아카시아 나무로 채를 만들어 금을 입혔고 그 채를 궤 양쪽에 달린 고리에 끼워서 궤를 들 수 있게 했다. 그런 다음 그는 궤의 덮개, 곧 속죄판을 순금으로 만들었는데 길이 일 점 일이 미터, 너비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게 했다. 그는 두들겨 편 금으로 날개 달린 그룹 천사 둘을 조각하여 속죄판 양쪽 끝에 자리 잡게 했는데 천사 하나는 이쪽 끝에, 다른 하나는 저쪽 끝에 자리 잡게 했고 천사들과 속죄판이 하나로 이어지게 했다. 천사들은 날개를 활짝 펴고 속죄판 위에 머무는 듯 보였고 서로 마주보며 속죄판을 내려다보는 것 같았다. 그는 아카시아 나무로 상을 만들었다. 길이 구십 센티미터, 너비 사십오 센티미터, 높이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게 하고 그 위에 순금을 입히고 그 둘레에는 금테를 둘렀다. 상 둘레에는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의 둘레에도 금테를 둘렀다. 상에 매달린 금고리 네 개를 주조하여 상의 네 다리 상의 밑면과 평행이 되게 달았다. 그 고리들은 상을 나를 때 쓰는 채를 끼우는 데 사용될 것이었다. 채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거기에 금을 입혔다. 이 채는 상을 나를 때 사용될 것이었다. 그는 상에 쓸 기구들, 곧 접시와 대접과 단지, 그리고 부어드리는 제물을 담는 주전자를 순금으로 만들었다. 그는 두들겨 편 금으로 등잔대를 만들고 등잔대의 줄기와 가지와 잔과 꽃받침과 꽃잎이 모두 하나로 이어지게 만들었다.
등잔대의 줄기 양쪽에 가지 여섯 개를 냈는데 한쪽에 세 개, 다른 한쪽에 세 개를 냈다. 가지에는 꽃받침과 꽃잎이 달린 간 복숭아꽃 모양의 잔 세 개를 얹었고 줄기에서 나온 가지 여섯 개를 모두 그렇게 만들었다. 등잔대의 줄기에는 꽃받침과 꽃잎이 달린 간 복숭아꽃 모양의 잔 네 개를 만들어 달았다. 줄기에서 양쪽으로 갈라져 나온 가지 한 쌍마다 그 아래에 꽃받침을 하나씩 달았다. 두들겨 편 순금으로 줄기와 꽃받침을 포함한 등잔대 전체를 만들었고 전체가 하나로 이어지게 했다. 그는 등잔 일곱 개와 심지 자르는 가위를 모두 순금으로 만들었다. 그는 약 삼십사 킬로그램의 순금을 사용하여 등잔대와 그 부속 기구들을 만들었다. 그는 아카시아 나무로 분향단을 만들었다. 가로와 세로가 사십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이 되게 하고 높이는 구십 센티미터가 되게 하고 제단과 네 뿔이 하나로 이어지게 했다. 분향단의 윗면과 네 옆면과 뿔에 순금을 입히고 그 둘레에 금테를 두르고 금테 밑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달았다. 두 개의 고리를 분향단 양쪽 옆에 달아 그 고리에 채를 꿰어 분향단을 나를 수 있게 했다. 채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 금을 입혔다. 또한 그는 향 제조하는 법에 따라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과 순수하고 향기로운 향을 마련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그는 아카시아 나무로 번제단을 만들었다. 가로와 세로가 이 점 이오 미터로 정사각형 모양이 되게 만들고 높이 일 점 삼오 미터가 되게 했다. 네 귀퉁이에는 뿔을 하나씩 만들어 달았다. 네 개의 뿔이 제단과 하나로 이어지게 했고 청동을 입혔다. 그는 제단에 쓰이는 모든 기구, 곧 재를 담는 통, 부삽, 대야, 고기 집게, 화로를 청동으로 만들었다. 그는 청동으로 그물 모양의 석쇠를 만들어 제단 가장자리 밑에 달아 제단 중간에 자리잡게 했다. 그리고 채를 꿰 수 있도록 고리 네 개를 주조하여 석쇠의 네 귀퉁이에 하나씩 달았다. 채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 청동을 입혔다. 그러고는 제단 양쪽에 달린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나를 수 있게 했다. 제단은 널판으로 만들었는데 속이 비게 했다. 그는 회막 입구에서 섬기도록 임명받은 여인들의 거울을 녹여 청동 대야와 그 받침대를 만들었다. 그는 성막뜰을 만들었다. 뜰의 남쪽 면에는 길이 사십오 미터의 휘장이 성막뜰을 두르고 있었는데 이 휘장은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짠 것이었다. 또한 남쪽에는 휘장을 칠 기둥 스무 개와 청동으로 만든 밑받침 스무 개, 그리고 은으로 만든 갈고리와 줄이 있었다. 뜰의 북쪽 면도 남쪽 면과 똑같았다. 뜰의 서쪽 끝에는 길이 이십이 점 오 미터 되는 휘장과 기둥 열 개와 밑받침 열 개, 은갈고리와 은줄이 있었다. 뜰의 앞쪽, 곧 뜰의 동쪽 끝의 길이도 이십이 점 오 미터였는데 한쪽에 기둥 세 개와 밑받침 세 개가 있고 길이 육 점 칠오 미터 되는 휘장이 쳐져 있었다. 다른 한쪽도 똑같이 되어 있었다.
뜰 사방에 두른 휘장은 모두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짠 것이었다. 기둥 밑받침은 청동으로 만들었고 기둥에 거는 갈고리와 줄은 은으로 만들었다. 뜰의 기둥머리에는 은으로 덮개를 하고 은줄로 동여져 있었다. 뜰의 정문 입구에 친 막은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수를 놓아 짠 것이었다. 길이 구 미터, 높이 이 점 이오 미터로 뜰의 휘장과 잘 어울렸다. 기둥 네 개와 청동 밑받침이 있었고 갈고리는 은이었다. 기둥은 은으로 덮개를 하고 은줄로 동였다. 성막과 뜰에 박을 말뚝은 모두 청동으로 만들었다. 다음은 증거판을 안치한 성막 공사의 명세서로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지시를 받아 레위 사람들을 시켜 작성한 것이다. 유다 지파 사람 훌의 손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다. 브살렐과 함께 일한 단 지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은 솜씨 좋은 장인이자 도안가이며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과 가는 모시실로 수를 놓는 사람이었다. 금, 성소 건축공사에 사용된 금, 자원하여 바친 금은 성소 도량형으로 모두 구백구십사 킬로그램이었다. 은, 인구조사를 받은 공동체 사람들에게서 거둔 은은 성소 도량형으로 삼천사백십구 킬로그램이었다. 인구조사를 받은 스무 살 이상의 사람이 모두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으로 각 사람이 일 베가 곧 반세겔을 낸 셈이다. 그들은 은 삼천사백 킬로그램을 들여 성소 밑받침과 휘장 밑받침을 주조했다. 밑받침은 백 개를 주조했는데 밑받침 하나당 은 삼십사 킬로그램이 들었다. 또한 그들은 나머지 은 십구 킬로그램을 들여 기둥에 연결할 갈고리와 기둥머리에 씌울 덮개, 기둥에 동여맬 줄을 만들었다. 청동, 거두어들인 청동은 무게가 이천사백육 킬로그램이었다. 그것으로 회막문과 청동 제단과 거기에 다는 석쇠와 제단의 모든 기구와 뜰 사방의 밑받침을 만들고 성막과 뜰에 박을 모든 말뚝을 만들었다.